다소 좀 자기가 좀 불안정하다 그래야 되나? 하는 거는 계속 잘 진행해 왔는데 어, 좀 안정적이지 않았던 면이 있지 않았나 그렇게 보고. 안녕하세요, 초연당입니다. 댓글 이벤트 하고 있어요. 음력 생년월일 그리고 성별 구체적으로 궁금하거나 그러신 내용을 적어주시면 제가 시간 날 때마다 댓글 남겨드리겠습니다. 몸이 불편해서 못 오시거나 거리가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은 전화 점사도 봐드리니까 위에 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예약을 통해서 저희가 점사 봐드리겠습니다.
네, 선생님, 이번 시간에는 어, 이제 남은 연말 개띠들의 운세, 내년까지 좋은 기운이 끌고 갈 수 있을지 이런 거 궁금합니다.
음.
개띠들 특징이 어떤 특징들이 좀 있을까요?
아유, 개띠들은 맹신이지. 믿음에 되게 중요시한다고 보시면 돼요.
음,
그리고 좀 우리 개들이 어때? 어, 좀 정의가 있어. 주인에 대한 정의. 아, 강한 믿음. 뭐 그런, 네, 의리도 있고.
의리가 있지.
음, 그리고 배신은 안 하고 또 그런 것도 있어요.
음,
나한테 뭔가 강하게 잘못하거나 그러면 뒤를 안 돌아보는 것도 있지만, 어, 그냥 나를 잘 해주고 내가 도움받은 사람 있으면 좀 그 사람한테 어, 은혜를 갚는, 어, 그런 그 특징이 있어요.
음,
근데 고집도 되게 강해요. 피해보는 경우가 있어요, 역으로. 어, 그냥, 그냥 장단점을 따지다 보면 한도 끝도 없지만 저는 그래도, 어, 개띠들의 그런 그, 어, 한 번 정을 주면 끝까지 간다? 나는 이 마음, 이런 그 성격은 좋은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네, 또 예민하고 섬세한 것도 있고, 음, 또 뭐 내가 맡은 바 책임을 또 어, 뭐 무겁게 느끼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마무리하고 이러는 것도 있지만 끈기도 있습니다.
음, 그렇죠. 음.
음.
자, 여기에 어, 남은 연말 전체 운기가 좀 어떨까요?
다소 좀 자기가 좀 불안정하다 그래야 되나? 하는 거는 계속 잘 진행해 왔는데, 어, 좀 안정적이지 않았던 면이 있지 않았나 그렇게 보고, 좀 이렇게 뭔가 서둘러 갖고 해가지고 손해본 일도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봅니다.
음,
음, 근데 차분히 기다리시면 좋은 일이 당연히 있으니까 십일월에는 그 기회를 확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음, 좀 회복되는 달이라고 보시면 돼요.
음, 십일월에?
어, 네네네. 좀 불안정하다 그러면 그 좀 안정되어 가는 그런 달이라고 보시면 되고, 어, 그 다음에 뭔가 내가 선택을 해야 된다면 꼭 두 가지가 생길 거예요.
음,
그래서 A를 할까 B를 할까, 어, 오른쪽을 선택해야 되나 왼쪽을 선택해야 되나, 그런 갈림길에 좀 서 있을 수 있으시니까 좀 신중하게 선택하시는 게 좋고요. 만약에 선택하시는 거에 대해서 좀 힘들다 그러면 찾아오세요. 제가 방향을 봐드리겠습니다.
음.
알겠습니다.
십이월에는 한 해가 다 갔어요, 이제. 어, 그래서 정리하시는 달이고 내년을 좀 기약해서 준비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내가 이제 한 해 동안 노력했다 그러면 그 결과를, 어, 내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달이라고 보시면 돼요.
음, 그럼 뭐 승진 온 좀 이런 거 기대해 봐도 될까요?
음. 음, 네. 승진운이나 이런 거 다 성과니까 내가 뭔가 바, 해왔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빛을 보는 그런 달입니다. 사람들한테 신뢰를 확인할 수 있어요. 내가 그동안 너한테 신뢰를 이만큼 쌓아왔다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, 어, 좀 빛을 볼 수 있으니까, 아, 내가 그래도 잘 살았구나. 어, 다른 사람들한테 내가 욕먹지 않고 한 해를 보냈구나. 어, 그런 걸 평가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
자, 나이별로 좀 여쭤볼게요.
네.
삼십이 세.
음. 좀 자기 주장이 되게 강해가지고 좀, 어, 상대하고 좀 조율하는데 좀 문제가 있지 않았나 그렇게 봐요.
음.
그래서 직장 내에서 좀 갈등이 심했다 그렇게 보는데 십일월에는 그런 인간관계가 다 좋아질 거예요. 어, 내가 만약에 뭐 좀 시월 달에는 좀 그분하고 안 좋았다 그러면 좀 회복되는 단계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, 또 그 충돌이 좀 있어서 그 직장 내에서 동료들하고 좀 협업이 잘 안 됐다 그러면 협업될 수 있는 기회가 오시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혹시 뭐 소개팅 기다리고 계시는 분 있으시면 소개팅 받으세요. 어, 좋은 사람하고 또 만남도 잘 보이니까 저는 소개팅 받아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.
아, 십일월 달에요?
네네네.
네.
음.
잘 잡아야 되겠네요.
어, 그것도 기회예요.
<laughs> 네, 네.
음. 좋은 사람 만나실 수 있어요. 십이월에는 금전적으로 좀 안정은 되지만 내가 봤을 땐 좀 지출이 좀 있지 않을까.
음.
나가는 돈이 좀 많아요. 그래서 소비, 내가 어디에 써야 되나 이걸 계획해서 쓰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
이분들도 이제 이직이나 아니면은 아직 취업 못한 분들 재취업 걱정일 것 같은데.
음. 음. 이직도 기회가 오지 않을까 보여요. 음. 이직할 수 있는 기회가 와요. 준비하고 계셨다. 아니면 어디 면접을 봐놨다. 그러면은 좋은 결과. 그 다음에 뭐 출-, 언제부터 출근하세요라는 통보를 받을 수 있는, 어, 그런 달이에요. 그래서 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
음. 알겠습니다.
음.
자, 다음 사십사 세 개띠.
네. 이분들은 계약 투자하신 거에 대해서 좀 불안하지 않으셨어요? 음, 좀 점검도 하고 또 다시 이렇게 내가 아, 그걸 왜 했지 하는 후회도 하고 그러셨다면 십일월에는 좀 막혔던 부분이 좀 열리지 않을까, 풀리지 않을까, 어, 그렇게 보여요.
음.
뭐 돈도 안 들어왔으면 돈도 조금씩 들어오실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좀 내가 신뢰한 만큼, 어, 좋은 사람도 또 만날 수 있는, 그리고 그 성과가 또 나오는 그 달로 보시면 돼요. 십일월은 전반적으로 좀 좋습니다.
십이월에는 재정관리에 좀 신경 좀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뭐 불필요한데 돈이 나갈 수도 있고, 어, 아니면 돈이 들어왔다가 그냥 걸쳐서 그냥 다른 데 쓸 일이 또 생길 수도 있으시니까 그 주머니 사정만 잘 계산하신다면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내가 내 주머니 사정은 본인 더 잘 알잖아요. 어, 빠져나가는 거에 대해서 이게 정말 내가 소비를 해도 되는 건지 다시 한번 보시고 쓰셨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있는 자리에서 좀 승진을 할 수 있는 기운이 있는지도 궁금할 것 같고요.
음. 음.
어, 회사를 다니던 분들 중에서 때려치고 아, 나 사업 시작하고 싶어.
음. 음.
그래서 가게라도 아니면 자기 사업이라도 시작할 수 있는 기운이 있는지.
어, 이분들은 사업하셔도 좋아요. 지금 내가 보니까 직장 다니는 사람들도 많겠지만 사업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
아, 아.
내가 그랬잖아. 오지랖 넓다고. 이분들은 <laughs> 어, 오지랖이 넓은 사람들이 많아서 사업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어, 운적으로는 다 괜찮습니다. 사업운도 괜찮고, 그 다음에 승진을 하시려 그러시면 그 기회를 잡으세요.
음.
승진운도 괜찮아요.
음.
운이 지금 열려 있어요. 음. 근데 왜 밖에서는 활동하시는 게 좋은데 안에 가족들하고 좀 관계가 좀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. 그러니까 가족들을 먼저 좀 살펴 이렇게 뭐랄까 어, 융화, 같이 융화될 수 있게끔 기회를 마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. 선생님 뒤에 보면은 초들이 많이 켜져 있는데 어, 승진을 위해서 초를 켜시는 분들도 있나요?
음. 어, 그럼요. 승진 기회를 왜 우리가 어, 나 작년에 승진해야 되는데 못했어요. 새로운 사람이 와서요. 아니면 뭐 사장님 아는 사람 낙하산으로 와서요. 뭐 이런 거.
음, 음.
그래서 승진 기회를 놓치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은 아, 올해 좀 노려봐도 될까요? 하는데 승진운은 들어와 있단 말이죠. 그렇게 되는데 뭔가 변수가 보인다 그러면 저는 초를 키라고 하시고, 그리고 부적도 좀 쓰라 그래서 그 사람한테 기운 좀 넣어주려고 어, 하라고 좀 권해드리는 경우도 있어요.
아, 일단 점사를 좀 보고 어, 켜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을 결정해 주시는.
네. 음, 무조건 그냥 저 승진운이 있으면 무조건 써주세요 이러면 저는 무조건 써드리진 않아요.
음.
그분의 기운을 보고 어, 이제 생년월일 본 뒤에 반, 보고 나서 아, 썼을 때 효과가 있을까라고 생각하고, 그리고 또 이제 저희 모신 할머니가 써줘도 된다라고 말씀하시면 그때 써드리는 거지, 무조건 본인이 원한다고 저는 무조건 써드리진 않습니다.
음. 음, 알겠습니다.
음.
자, 다음은 오십육 세 칠십 년생들입니다.
건강에 좀 문제가 있지 않으셨을까요? 좀 아프신 분들이 계셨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컨디션 조절하는 게 우선적이지 않았나. 근데 지금도 컨디션이 안 좋으신 분들이 있는 것 같고요. 어, 십일월에는 그 건강이 좀 회복되는, 음, 그리고 뭐 아팠다고 하셨으면 뭐 약을 먹거나 병원 다녔다 그러시면 아, 이달에는 좀 살만하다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
음.
막혔던 게 확 뚫힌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좀 편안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서 저는 십일월도 크게 나쁘게 보이지는 않습니다.
음.
무슨 기회도 오실 거고, 내가 뭐 진짜 아파서 직장을 못 다니고 있었다 그러시면 직장을 잡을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있으시니까, 어, 크게 걱정하지 마세요.
십일월 달 좋네요.
네, 십일월 달은 시월 달보다 훨씬 좋죠.
음.
십이월 달에는 또 이제 십일월에 편해서 십이월은 또 괜찮겠지 하기면 얼마나 좋을까요, 그죠? 근데 남들하고 좀 이렇게 소통하는 과정에서 오해가 있거나 그러실 수 있어요. 내가 나는 그 사람한테 베푼다고 하는 일이 또 나한테는 오해로 또 이렇게 살 수 있으시니까 어, 조심하셨으면 좋겠고, 말 한마디 한마디 하더라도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구설수가 보입니다.
요분들 중에서 저희 칠십 년생 중에서 어, 한동안 시끄러웠던 분이 계세요.
음.
전한길 씨.
음.
네.
아, 누구? 아, 이분 강사인가 뭐 하셨던 분?
네네네.
음.
이제 천구백칠십 년생 음력 칠월 이십일생이고요.
음. 음.
아, 왜 이 사람이 정치에 뜻이 있는 건지, 만약에 정치에 뜻이 있다면은, 어, 입문해가지고서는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건지
음. 이 사람은 지금 강의를 하고 있어요? 선생해? 선생님 강의.
그거 잘 모르겠습니다. 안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.
하, 근데 왜 그 좋은 재능을, 어, 썩혀가지고 그러신지 모르겠는데, 저는 지금 이 강의를 그냥 하시고 하셨다면 승승장구 하실 건데, 어, 너무 지금 다른 길로 빠지는 바람에 구설수에도 오르고, 이 사람은 어차피 정치 쪽으로 했고 선생 쪽으로 간다 그래도 힘들 것 같아요.
음.
어, 그리고 제가 봐선 정치 쪽으로도 오래 가진 않아요.
아.
어, 지금은 아직까지 제가 봐서 양다리를 걸치고 있는데 정치 쪽으로는 크게 뭔가 활약을 해가지고 빛을 보이는 것 같지는 보이진 않습니다.
음. 음.
음, 될 수 있으시면 다시 본업으로 돌아오시는 게 어떨지 저는 지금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본업으로 가시는 게 본인한테는, 어, 더 활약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
자, 마지막으로 육십팔 세 오십팔 년 개띠분들, 요분들 하반기는 어떨까요?
음. 고집이 너무 세다 보니까 이놈의 고집을 좀 내려놔야 되는데 고집을 내려놓지 못해서 남의 말 받아들일 때 아, 꼬아서 들어 또.
아, 그런 사람들 있어.
응, 꼬아서 들어.
어.
그냥 있는 그대로 들으면 되는데, 음, 그것 때문에 좀 많이 힘들지 않았나. 그래서 또 이렇게 대화로 풀 수 있는 거를 감정으로 좀 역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보여요. 십일월에는 좀 좋은 일이 또 있을 거고, 어, 내가 고집 부렸던 일이 조금 풀리면서 좋은 소식이 또 전해지지 않을까 그렇게 봐요.
좋은 소식 어떤 거요? 뭐 금전이 좀 들어온다든지 로또를 만나 <laughs> 무슨 좋은 소식?
음. 새 식구가 들어오는 소식?
아, 아,
음. 새 식구가 들어오는 소식도 있으실 것 같아요. 만약에 뭐 내 고집으로 인해서 반대를 했다. 어, 나는 그놈 마음에 안 들어, 저놈 마음에 안 들어 막 이러면, 어, 새 식구가 들어올 수 있는.
음,
음, 그러니까 그래서, 어, 내가 어, 그, 그거만큼 경사는 없죠.
진짜 경사네요.
십이월에는 한 해를 돌아보는 달이기도 하지만 좀 안정적으로 마무리가 되게 좀 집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나가는 돈이 많아요. 자, 오지랖이 넓다 보니 너도 한 잔, 나도 한 잔, 얘도 한 잔 또 이럴 수도 있어요. 네, 내 주머니 사정 생각하시고 지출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개띠 여러분, 이십오 년 어, 끝자락의 두 달에 대해서 저희가 좀 살펴봤는데요. 십일월의 기점에는 좋은 흐름이 들어오고 십이월에는 한 해의 노력에 대한 결실을 받아들일 수 있는 시기라고 보시고 마무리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의 어려움에 지치지 말고 꿋꿋하게 나아가시길 바랍니다. 늘 충직하고 의리 있는 개띠 여러분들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영상 보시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는 이십육 년도 신년 운세로 찾아뵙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